자, 이런 가운데 오늘 민주당이 결국에는 사고를 쳤습니다. 정말 어처구니없는 짓을 하더라고요. 자, 그러니까 이런 윤석열 대통령 민생토론회와 관련돼가지고 지금까지 민주당이 뭐라 그랬습니까? 선거 개입이다, 불법 선거다 라면서 노발대발했잖아요. 그리고 이와 관련해서 고발하겠다, 고발하겠다, 고발하겠다 계속 말하지 않았습니까? 자, 그런데 결국에는 오늘 어떻게 했느냐? 민주당이요, 진짜 윤석열 대통령을 고발했습니다. 열일곱 차례 민생토론회가 명백히 국민의힘의 지원용이다, 선거 개입이다 이러고 오늘 서울경찰청에다가 고발장을 낸 것입니다. 자, 정말 민주당이 억지 부리고 있다 라는 생각이 드는 것이고, 제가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지만 이런 식이면 문재인은 어떻게 할 거냐고요. 총선 하루 전날 돈뿌리 문재인 어떻게 할 겁니까? 자, 보시는 것처럼 민주당이 억지를 부리고 있다는 걸 한 번 더 확인해 볼 수 있는 것인데, 자, 반면에 대통령실은요, 이와 관련돼서 너무 여유롭게 대처를 했다라는 거예요. 자, 보시는 것처럼 민주당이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무리수 두고 있는 겁니다. 되지도 않는 고발장 내면서 어떻게든 이것을 이슈화 시켜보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이슈화가 되겠습니까? 안 되죠. 무엇보다 대통령실에서 여유롭게 대처를 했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얘기를 하고 있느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실, 윤석열 대통령 민생토론회 선거와 관계없다. 오히려 민주당도 힘 좀 보태달라. 이런 얘기하고 있고, 더 나아가서 민생토론회 선거와 관계없이 선거 후에도 계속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고, 더 나아가서 니들이 민생 챙기라고 해서 열심히 민생 챙기고 있는 것이다 라고 <laughs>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대통령실 입장에서는 억울한 거예요. 왜냐? 민주당이 민생 챙기라며. 그 민생을 챙기고자 윤석열 대통령이 이렇게 민생 토론회를 열고 있는데 왜 이거 가지고 딴지를 거느냐, 왜 이걸 가지고 고발을 하느냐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민주당이 무리수를 두는 것과 반해 대통령실은 매우 여유롭게 대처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자, 저는 그렇기 때문이라도 계속해서 대통령실, 윤석열 대통령이 이런 민생 토론회 열었으면 좋겠고요. 관련된 소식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서 지금 이재명이 계속 사고를 치고 있습니다. 자, 무슨 얘기냐? 제가 오늘 아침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재명이 최근 어제 최고위원회의에서 정우택 후보와 관련돼서 뭐 했습니까? 허위 사실을 얘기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영상도 제가 오전에 보여드렸지만 이재명이 뭐라 그랬습니까? 정우택 후보 단수 공천 받았다 그랬습니다. 근데 막상 뚜껑 열어보니까 정우택 후보 어떻습니까? 경선으로 공천 받은 거예요. 그래서 이와 관련돼서 사실관계가 확인이 되니까 이재명이 뭐 했습니까? 이와 관련돼서 사과문 올린 겁니다. 정우택 후보님께 사과드립니다. 이렇게 올린 거예요. 자, 그런데 이와 관련돼서 정우택 후보가 이거 용서해 줘야 되겠습니까? 용서 안 하죠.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실제 법적 조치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실제 접수증까지 이렇게 보여주었습니다.
자, 이런 과정 속에서 더 웃긴 건 무엇이냐면요. 이재명이 사과글을 한 번 더 올렸다라는 겁니다. 자, 어떤 얘기냐? 바로 이거예요. 국민의힘에도 사과드립니다. 정우택 후보님에 대한 국민의힘의 경선에 의한 공천을 단수 공천으로 착각하여 발언한 것에 대해 정우택 후보님께 정중한 사과를 드렸습니다. 이에 국민의힘은 정 후보만이 아니라 국민의힘 당에도 사과할 것과 재발 방지를 요구하셨습니다. 경선에 의한 공천을 단수 공천으로 착각하여 발언한 것은 저의 과실이 분명하므로 국민의힘에 정중히 사과드리며 향후 발언에 있어 정확하게 사실관계를 확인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다시 한번 정우택 후보님과 국민의힘에게 사과를 드립니다. 이렇게 올렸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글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이재명이 바짝 얼어 있습니다. 네, 사과드린다라는 얘기가 몇 번이나 있습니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이나 있어요. 네? 지금 이재명이 이 선거법상 허위사실 공표와 관련돼 가지고 엄청 긴장하고 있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건데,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요. 사과는 에스엔에스로 하는 게 아니에요. 사과는요, 직접 본인이 얼굴 내놓고 하는 게 진짜 사과입니다. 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누군가랑 싸웠습니다. 누군가랑 싸웠어요. 근데 상대방이 카톡으로 미안해, 사과할게 이렇게 보내면은 그 사과 우리가 쉽사리 받아줄 수 있습니까? 심지어 허위 사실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재명은 뭐하고 있습니까? 정우택 후보에게도 에스엔에스로 사과문 보내고 국민의힘에게도 지금 저렇게 사과문을 보내고 있다는 겁니다. 저는 그렇기 때문에 이거 받아줄 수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자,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글에 비밀 한 가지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무슨 말이냐? 이 글이요, 수정된 글입니다. 수정된 글이에요. 그러니까 원래는 이 글이 아니었어요. 자, 무슨 얘기냐면요. 잘 보십시오. 여기다 뭐라 써놨습니까? 다시 한번 정우택 후보님과 국민의힘에 사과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써놨어요. 근데 원래는요, 이렇게 안 써놨습니다. 어떻게 써놨냐? 이재명, 자, 이렇게 써놨습니다. 다시 한번 정우택 후보님과 국민의당에 사과 말씀을 드립니다. 국민의당이 언제 당입니까? 네? 지금 현재 국민의당이라고 있어요? 국민의힘입니다. 근데 이재명 맨 처음에는 어떻게 써놨습니까? 국민의당이라 써놓고 이걸 은근슬쩍 어떻게 한 겁니까? 국민의 뭡니까? 힘으로 고쳐놓은 겁니다. 국민의 힘으로.
몇 번이나 고친 거야 도대체가. <laughs> 몇 번이나. 네? 야, 진짜 이재명이 역시 사과하는 줄 알았더니 진짜 사과인 줄 아느냐 라는 것을 우리가 한 번 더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네? 이게 바로 이재명이다. 이게 바로 이재명의 진심이다. 본심이다. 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제가 이재명한테 하나 보여드릴게요. 뭘 보여드릴 거냐면요. 이재명과 손을 잡았었던 우리 서울대 전 교수 조모 씨 있지 않습니까? 이 사람이 과거에 쓴 글이 있어요. 어떤 글을 썼느냐? 바로 이런 글을 썼었습니다. 파리가 앞발을 싹싹 비빌 때 이놈이 사과한다고 착각하지 말아라. 파리가 앞발을 비빌 때는 뭔가 빨아먹을 준비를 할 때이고 이놈을 때려잡아야 할 때이다. 자, 다른 사람도 아닙니다. 이재명과 이렇게 손을 마주 잡았던 우리 전 서울대 조모 교수가 쓴 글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이 조모 교수가 쓴 그대로 뭐 하면 되겠습니까? 이재명을 때려잡으면 된다. 이재명 용서 없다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걸 두고 우리가 뭐라는 겁니까? 팀킬이라고 얘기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저는 좀 어처구니 없는 게 무엇이냐면요. 잘 보세요. 지금 이재명이 고발을 당한 게 정우택 후보뿐만이 아니에요. 누구에게도 고발당했습니까? 원희룡 후보에게도 고발당했습니다. 왜냐? 이재명이 어제 뭐라 그랬어요? 이런 얘기 했잖아요. 원희룡, 양평고속도로를 윤석열 대통령 처가 땅 근처로 바꿨다. 이런 허위사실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실제 이와 관련해서 원희룡 후보 측이 어떻게, 어떻게 했다고요? 이재명 고발했다고요. 실제 그리고 제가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고발장까지 냈습니다. 그런데 전 웃긴 게 무엇이냐면요. 보세요. 같은 허위사실 공표인데 왜 정우택 후보에게는 저렇게 넙죽 사과하면서 원희룡 후보에게는 사과를 안 하냐는 겁니다. 전 이게 되게 웃긴 거예요. 이게 되게 웃긴 겁니다. 자, 저 심지어 이재명은 어떻게까지 하고 있느냐? 오늘 이것을 더 키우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오늘 양평고속도로 현장을 아예 찾아갔어요. 이렇게. 네, 찾아갔습니다. 여기서 뭐라고 말하냐? 국정농단의 대표적 사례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야, 보시는 것처럼 이재명이 정말 막다른 길로 가고 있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자, 뭐겠습니까? 결국에는 지금 이재명의 이 공천 파열음과 관련돼서 이재명 사당화와 관련돼서 어떻게든 시선 돌려보겠다라는 거예요. 근데 뭐로 시선 돌려보겠다라는 겁니까? 결국에는 또 기승전 김건희 여사인 겁니다. 그러니까 양평고속도로 들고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이재명 입장에서는 양평고속도로 들고 나오면 윤석열 정부 심판론도 갖고 올 수 있고 원희룡 후보도 공격할 수 있다라는 그 생각 아래서 이거 들고 나오고 있는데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우리 국민들이 관심이 없어요.
관심이 없습니다. 이재명이 아무리 양평고속도로 얘기해도 이와 관련돼서 말도 안 되는 딴지를 걸고 있어도 이걸 시선을 돌려보고 해도 안 된다라는 겁니다. 왜겠습니까? 그만큼 민주당 공천 파열음이 어마어마한 것이고 더 나아가 우리 국민들은요 굉장히 현명하게 지켜보고 있다는 겁니다. 아니나 다를까 오늘 이재명 현장 사진 보니까요 사람이 없어. 사람이. 네? 방금 한동훈 위원장 수원 갔다 온 사진 보니까요 야, 사, 진짜 인파가 장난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재명은 양평 고속도로를 가게, 갔음에도 불구하고 보시는 것처럼 인파가 없다, 사람이 없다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만큼 우리 국민들이 이재명의 이 네거티브 선거 전략에 전혀 동의하지 않고 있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는 것이고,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지지율이 또 벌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 실제 엠비에스 여론조사가 나왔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윤석열 대통령은요 또 올랐어요. 이 년 팔 개월 만에 최고치 찍었습니다. 더 나아가서 정당 지지율 국민의힘 삼십칠 퍼센트, 민주당 이십구 퍼센트. 뭐 하는 겁니까? 팔 퍼센트 포인트 차이로 지금 국민의힘이 오차 범위를 넘어 민주당을 앞서고 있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민주당이 지금 윤석열 대통령 고발, 더 나아가 이재명이 헛소리를 하며 어떻게든 시선을 돌려보려고 어떻게든 이것을 프레임을 전환시켜보려고 난리를 부리고 있지만 우리 국민들은 전혀 동요하지 않고 있다. 전혀 안 먹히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것인데, 자, 그런데 이런 가운데 우리가 한 가지 좀 주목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요. 오늘 제가 여론조사를 보니까요. 어떻게 나오느냐. 자, 보시면 지역구와 관련돼서는 국민의힘이 앞서고 있어요. 삼십오 대 삼십일로 이렇게 앞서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비례와 관련돼서도 이십팔 대 십칠로 국민의힘이 지금 앞서고 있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여론조사에서 우리가 하나 좀 지켜봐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요. 바로 조국신당이에요. 조국신당. 자, 그러니까 지역구 투표와 관련돼서는 조국신당이 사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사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런데 비례와 관련돼서는 몇 프로입니까? 십사 퍼센트가 나오고 있습니다. 십사 퍼센트. 네. 그러니까 비례와 관련돼서는 조국 신당이 굉장히 뛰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이러니까 이재명이 뭐 하는 겁니까? 조국이랑 이렇게 손을 맞잡고 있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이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건. 지금 조국이 기대하는 건 뭐겠습니까?
조국이 기대하는 것. 지역구에서는 민주당을 뽑되 비례대표에서는 자신이 만든 조국 신당을 투표해 줄 것을 지금 기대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실제 지금 조국 신당에서 어떤 얘기하고 있느냐? 이런 얘기하고 있어요. 지역구는 민주, 비례는 우리, 지민비조로 뽑아달라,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비례와 관련돼서 조국이 모든 것을 걸고 있다. 이와 관련해서 총선 전략으로 쓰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건데, 자, 중요한 건 지금부터예요. 자, 무슨 얘기냐? 그럼 이게 지금 조국의 마음대로 되고 있느냐? 더 나아가서 이재명이 이렇게 손을 잡아줬는데 진짜 이재명이 이와 관련해 동의를 하고 있느냐라는 게 중요한 건 아니겠습니까? 자, 무슨 얘기냐면요. 결론적으로 지금 이재명이 조국의 뒤통수를 되게 세게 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무슨 얘기냐? 제가 실제 이 좌파들을 쭉 지켜봤습니다. 좌파들을 쭉 지켜봤어요. 그러니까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이재명이가 이렇게 조국의 손을 잡아줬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로 통할 수가 있겠습니까? 아, 그래. 조국 좀 밀어줘도 되겠다. 조국 신당 찍어줘도 되겠다. 라는 의미로 받아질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실제 선거 연합을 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실제 민주당 내부를 들여보면요. 전혀 그런 얘기가 안 나와요. 무슨 얘기냐? 민주당 내부에서 어떤 얘기가 나오냐? 몰빵이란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몰빵. 자, 제가 실제 민주당 내부 개딸들이 어떻게 말하고 있는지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말하고 있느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몰땅. 네? 더불어 몰빵. 이런 식으로 지금 하나를 만들어가지고 에스엔에스에 뿌리고 있어요, 시청자 여러분. 네? 보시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쓰고 있습니다. 지역구 후보든 민주당, 비례대표도 역시 민주연합. 이런 식으로 지금 에스엔에스에 뿌려지고 있는 것입니다. 더 재밌는 건 무엇이냐면요. 오늘, 어제 이재명이, 네? 오일이죠. 영등포에 가서 심지어 이런 사진까지 찍었어요. 빵을 양손에 들고 있습니다. 이거 보고 지금 개딸들이 난리가 났어요. 야, 이거 이재명이 시그널 줬다. 이거 몰빵 시그널 줬다. 라고 지금 개딸들이 난리가 난 겁니다. 이런 사진이 뿌려지자 지금 개딸들이 어떤 식으로 말하고 있냐면요. 바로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몰빵이다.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야, 보시는 것처럼 이재명이 조국과 손을 잡았다고 진짜 손을 잡는 게 아니다. 결국에는 뭐라는 겁니까? 이 공천 파열음과 관련돼서 조국을 통해 조금은 잠재워 보려고 지금 어떻게든 뭔가 친문들과 또는 친비명 세력들과 손잡아주는 그런 모습을 연출했지만 뭐라는 겁니까? 이재명 속내에는 조국 없다. 결국에 조국의 뒤통수를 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것이고 결국에는 그 싸움이 앞으로도 계속 벌어질 예정이다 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있는 건데요. 자, 저는 그래서 이재명한테, 특히 우리 개딸 여러분들한테 하나 좀 말씀을 드려보고 싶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재명 사진을 두고 몰빵이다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쓰고 있는데, 나는 빵은 빵인데 다른 빵이 생각이 나네. 네? 빵은 빵인데 다른 빵이 생각납니다. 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빵은 빵인데 몰빵이 아닌 다른 빵이 생각이 난다라는 거예요. 자, 왜냐? 실제 그 빵에 계신 분이 이재명한테 편지를 썼어요. 자필 편지를 썼습니다. 자, 무슨 얘기냐? 지금 송영길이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이런 주장하고 있습니다. 아니, 조국도 창당하고 활동하는데 왜 나는 못하냐? 라면서 보석을 요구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나도 풀어달라는 겁니다. 조국도 실형 판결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조국은 왜 구속 안 되고 나만 구속되냐? 나도 내보내달라 얘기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저는 그런데 송영길한테 좀 얘기해보고 싶어요. 반대입니다. 반대입니다. 무슨 얘기냐? 풀어달라고 얘기할 게 아니라 조국도 너라고 얘기해야죠. 그게 더 논리적이죠. 그게 더 재판부가 받아들일 만한 거고. 네? 이게 말이 됩니까? 조국도 풀어줬으니까 나도 풀어달라. 이게 말이 되냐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송영길은 오히려 반대로 얘기를 해야 된다. 네? 나도 들어가 있으니까 조국도 들여보내달라. 나 외롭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자, 무엇보다 오늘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빵에 있는 송영길이가 이재명한테 자필 편지를 썼어요. 자, 어떤 자필 편지를 썼느냐? 바로 이겁니다. 나도 한 자리 줘. 나도 밥그릇 좀 내밀게. 이러고 자필 편지를 쓴 겁니다. 이재명한테 더불어민주연합 참여 협상을 원한다. 이렇게 자필 편지를 쓴 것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실제 송영길이가 빵에 쓴 거예요. 민주당에 보내는 소나무당 협상 제안문. 소나무당이 더불어민주연합 참여에 관해 협상을 개시해 줄 것을 민주당에 정식 제안합니다. 이렇게 송영길이가 빵에서 자필로 이재명한테 편지를 쓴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보시는 것처럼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조국도 밥그릇 내밀어, 송영길도 밥그릇 내밀어, 이런 식으로 지금 서로서로 밥그릇을 내밀고 있다라는 건데, 자, 그럼 중요한 건 이 과정 속에서 이재명이 어떤 선택을 할지가 중요한 건 아니겠어요. 자, 결론적으로 민주당은요, 손절치고 있습니다. 고려 대상이 아니래요. 고려 대상이. 네. 박홍근 민주추진단장에 따르면 이미 절차 마무리됐대요. 무슨 얘기입니까? 문 닫았다. 송영길 들어올 자리 없다. 이미 끝났다. 라고 지금 사실상 손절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야, 과연 송영길이가 안에서 어떤 생각을 할지, 어떤 고민을 할지 전 너무 궁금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우리 송영길 씨는요, 참지 마세요. 참지 마십시오. 아예 아는 거 많잖아. 네? 특히 이재명에 대해서 얼마나 아는 거 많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이라도 송영길은 뭐 하는 겁니까? 빵 터트려라. 빵에서 빵 터트리면은 그것만큼 더 빵 터지는 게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송영길 씨는 이재명한테 손절당하지 말고 민주당한테 손절당하지 말고 빵에서 빵 터트리면 빵 터진다라는 그 생각 가지고 빵 터트려 주시기를 제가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지금 민주당 내부, 더 나아가서 이 좌파들 내부는 이런 식으로 지금 빵빵빵 터지고 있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다는 것인데요. 자, 과연 이와 관련돼서 앞으로 이재명이 어떤 행동을 취할지, 조국이 또 어떤 행동을 취할지, 송영길이 또 어떤 행동을 취할지, 더 나아가서 문재인이 또 어떤 행동을 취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과연 이들, 이 싸움판이 어떻게 끝날지 잘 지켜보면서 관련된 소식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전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우리 손상대티비 앞으로도 계속 시청해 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행복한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전 다음 방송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시간 끝까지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